반갑습니다. 소울트리입니다. 현재 시각 11월 15일 오전 12시 반이고요. 상황이 상황인 만큼 앞에 쓸데없는 얘기 없이 빠르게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이외의 모든 시황은 텔레그램 시황 채널에서 말씀드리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일단 이더와 비트 모두 기다리던 하락은 나왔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이더는 완벽하게 저점 갱신이 나오지가 않았고 비트코인의 경우 저점을 갱신하면서 다소 빠르게 내려오고 있는 상태이죠. 그래서 비트 먼저 카운팅을 보고 그 다음에 이더까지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의 경우 두 가지로 압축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의 경우 저번에 봤던 것처럼 이 ABC의 C파동이 이렇게 수렴하는 1파 연장 터미널로 나오는 경우입니다. 사실 오늘 오후까지만 해도 이 하락 파동이 마지막 하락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집에 와서 다시 체크를 해보니까 이렇게 1파 연장 터미널을 보는 게 맞겠더라고요. 그래서 현 위치에서 반등이 다소 강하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4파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5파를 찍고 추세 반전이 나오는 이러한 형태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운팅의 경우 똑같이 ABC로 동일한데 이 C파동이 5파가 가장 긴 5파 연장 터미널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전 파동을 보면 모든 조건을 충족을 하고 있고 갈수록 파동이 길어짐과 동시에 마지막 5파가 가장 길게 뻗어나가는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될 수 있다. 이 5파 연장 터미널의 경우는 최소한 91,200 아래로는 내려와줘야 합니다. 최소 여기를 찍어야 하고 조금 더 내려와야겠죠. 그럼 좀 전에 말씀드린 1파 연장 터미널과 지금 말씀드린 5파 연장 터미널의 차이점은 뭐냐? 1파 연장 터미널은 여기서 반등을 완벽하게 해주고 빠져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반등 파동이 나온 뒤에 빠지는 움직임이 나와주어야 1파 연장 터미널이라 볼 수 있고, 5파 연장 터미널의 경우 이런 반등 없이 약반등이 나온 뒤에 계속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91,200 아래로는 찍어주어야 5파 연장 터미널이 완성이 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개의 공통점은 어쨌든 아직 저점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면 이런 저점이 찍힌 뒤에는 추세 반전이 크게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꽤 오랫동안 머리를 쥐어짜고 생각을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두 가지밖에 나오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관점을 이렇게 두 가지로 픽스를 했고 이번 터미널이 마무리되는 대로 이제 이더의 장이 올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럼 이더리움을 보면 어떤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느냐. 일단 이더는 굉장히 애매하게 저점을 갱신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일단 여기 전체가 복합조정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사실은 동일합니다. 앞선 파동이 나왔고 X파가 나온 뒤에 Y파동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에는 동일해요. 근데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 저번 비트 영상의 마지막에도 짧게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X를 여기다 두는 게 아니라 여기로 옮기게 되면 Y파가 이런 식으로 플랫으로 깔끔하게 나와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하락은 B파가 만들어지는 과정 속의 하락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하락이 저점을 갱신해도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불규칙 플랫을 만들어줘도 되기 때문에요. 제가 저번에 하락을 봤던 이런 자리이기도 한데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1.13 비율 근처, 1과 1.13 비율 근처의 이 구간은 고점을 따고 내려버리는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자주 나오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반대로 이더리움을 보게 되면 이 저점과 그리고 1.13 비율의 이 포인트가 이렇게 저점 스탑을 모두 따고 올리기 굉장히 좋은 위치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저점을 따고 올리게 되면 일단 여기 걸려있는 모든 스탑 로스는 터질 거고, 한마디로 여기에 걸려있던 물량이 여기서 들어올리는 주체에게 먹힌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점 갱신이 나와도 아무 문제 없다라는 생각이고, 일단 이 B파 자체가 이렇게 불규칙 플랫의 형태로 나올 수도 있겠다. 그리고 이더는 Y 파동을 이런 플랫을 만들어낸 뒤에 위로 크게 발산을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 시나리오 자체가 비트 시나리오와도 맞는 부분이, 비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게 된다면, 혹은 올랐다가 내려가는 게 아닌 이런 식으로 곧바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해도 이더 시나리오와 맞물려 보면 얘도 저점을 갱신하고 올리게 되고, 이더리움도 동일하게 저점을 갱신하고 올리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게 비트 시나리오와 맞물리기에 가장 이상적인 움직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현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은 어느 정도 물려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여기서 풀매수가 들어가는 게 아닐 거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게 되는 거니까 조금 더 빠질 것을 대비해서 3분할 정도로 매매를 하면 조금 더 이상적인 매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저점은 임박했고 추세 반전이 나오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모두 이야기를 했고요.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1파 연장 터미널로 완성된 뒤에 추세 반전이 강하게 나오든지, 혹은 5파 연장 터미널이 나온 뒤에 추세 반전이 강하게 나오든지 둘 중 하나로 움직일 수 있을 것 같다. 그에 맞춰서 저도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당연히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더를 중점적으로 매수를 할 거고요. 이미 바닥권에서 매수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나머지 내용은 텔레그램 시황 채널에서 이야기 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